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임 바로 초특급 개꿀잼 스팀 신작 게임. 와우, 이거 다크소울이랑 똑같은데 아주 카툰 느낌의 분위기 잘 살린 아주 끝내주는 게임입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진짜 다크소울이랑 똑같습니다. 저는 이제 가서 약간 데드셀이랑도 비슷하고요. 자, 우선 주어진 아이템을 네, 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공격하고 다크소울이랑 공격이 똑같아, 방식이. 그리고 이런 친구도 나오고요. 파워. 자, level up. 자, Ambush. 어, 체력이 <clears throat> 어, 풀피를 가지고 있는 친구한테 백 퍼센트 크리티컬 확률 주고요. 스위프트는 agility 올려주고 Burning, Chaotic Burning 됐고요. 스위프트 가봅시다. 저는 힘이랑 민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fireball! 아, 좋았다. 자, 가서 썰어버리지. 음, 음. 자, 그리고 이 게임에 parry도 있어요. Parry. 이렇게 다크소울처럼. 그리고 방패 든 놈은 이렇게 헤비 어택. 아! 이런 싸가지. 싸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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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아, 좋구연. 자, 그리고 이렇게 보물상자 열어서 아이템 얻고, 혹은 돈이 나오고요. 뭐가 되었든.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뒤에서 걸어가면 몰라. 어, 뛰지 않는 이상 잘 모르더라고. 아주 훌륭해요. 포션도 많이 나오고. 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아, Fireball! 자, 초반 마법이 fireball 진짜 데미지 생각보다 세고. 아, 게임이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딱 봐도. 네. 자, 이제 parry 보여드리겠습니다. Parry 봐. 아! 아! 야! 야! Parry! 아. 아! 싸대기! 찍어버리기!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튕겨낸 다음에 치는 겁니다. 약간 저런 식으로. 근데 사운드가 좀 부족한 느낌. 아닌 느낌. <laughs> 자, 어, 잠시만요. 자꾸 카톡이 오는데 사운드 좀 죽이겠습니다. 자, 카톡 끄고. 저도 사람이니만큼, 네. <laughs> 네. 대인적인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는, 네. 여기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네. 아닌가? 여기는 왔던 길이구나. 자, 그러면 주변에 있는 포션 하나 주워 먹고 갑시다. 그러면 저 밑에 있는 저기로 가볼까? 보자. 여긴가? 오케이. 야, 들어와! 들어와. 아, 아니, 그렇게 바로 공격한다고? Parry도 못하게? 죽여! 이 parry 할 때의 느낌 짜릿해, 이거 게임이.
Fireball! 어, 좋아. 크리티컬. 죽어, 죽어. 아, 방패. 방패도 있습니다, 이 게임에. 여기는 아이템 먹어주고. 에헤. 싸가지, 싸가지, 싸가지. 제 게임에 이제 장비도 바꿀 수 있어요. 다크소울이랑 똑같은 느낌이야, 진짜 게임. 근데 약간 그 카툰 느낌이고 플레이가 약간 데드셀처럼 로그라이트야. 그래서 약간 좀 부담이 없긴 합니다. 뭐 죽어도 뭐 다크소울은 죽으면 다 잃잖아. 아씨, 약간은 어떻게 엄청 빨리 하더니 이제는 씨. 네, 다크소울은 다 잃는데 얘는 잃질 않으니까 맘 편히 할 수 있습니다. 어, 게임 이름은 옴니, 옴니풋, 그러니까 풋맨, 네, 워크래프트 풋맨 그런 느낌이고요. 오케이. 어, 들어와. 아, 파이어. 아, 야! 아, 가끔씩 이게 두 번 연속으로 구르면 두 번 눌러지는 게 있어. 아, 아! 아, 이런 싸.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는 느낌이지? 아, 나 방금 혼자 막 보스 막 깨고 그랬는데, test run 할 때. 아, 저기 애들 엄청 많네. 어, 야, 보스. 오케이. 글로 안 가. 제가 보스방입니다. 일 탄 보스방. 어? 버닝 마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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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다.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공격을 막으면 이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을 막았을 때 상대방이 불에 타고, 네, 삽시다. 그 뭐지? 어, 제가 parry에 성공하면 백 퍼센트 확률로 불이 붙는답니다, 친구가. 뭐야, 버닝 마크 하나 더 있어? Parry shield? 잠깐만. 아, 나 parry shield를 샀구나. 아, 그래, 오케이. Parry, parry shield. 어? 오케이. 자, 공격 스킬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당연히. 가자고. 공격 스킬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자, 똥! 아! 아니야, 너 그런 거 하면 안 돼. 싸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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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불! 아, 아, 아. 어, parry가 은근 애매하네. 애들 공격 속도 겁나 빠르네. 아, 나는 원래 parry 반격하는 게임을 좋아하는 건데 스태미나는 많아서 좋네요. 와우, 스태미나 막 공격 속도 몇 방이야. 아주 그냥 후려 갈겨버리잖아.
자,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희생을 하는 거예요. 제, 저를 희생해서 돈이나 마법을 얻는 겁니다. 아, 아, 살려주세요. 구석에 숨어있어. 오케이. 자, Inner Potency. 뭐야? Energize yourself, increase your strength, agility, intelligence to the highest amount among them. 아, buff. 힘이랑 민첩 이런 거 잠깐 도핑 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이런 싸가지 싸가지. 어, 와, 뭐야? 버틴다고? 그걸 버틴다고? 공격을 버텼어. 위험한데 이거? 불! 자, 이렇게 뛰는 것도 있어요. 어, 이 자식이 어디서 활질이야? 어? 원거리 for pussy! Pussy! 원거리 is for pussy! 자, 파워. 자, 팬텀. 공격을 피하면 다음 공격은 환영, 이렇게 상대방한테 텔레포트해서 공격한답니다. 아, intelligence를 삼 높이지만 힘이랑 민첩을 낮춘다. 응, 꺼져. 아, 뭐하지? Ambush 갑시다, Ambush. 팬텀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dodge보다는 아마 상대방 공격을 튕겨내는 쪽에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potion이 없네. 저 깊숙한 곳 빼고는. 갑시다. 그러면 potion 있으니까 저로. 그리고 이 이렇게 악마 모양 이게 이제 막 기도하는 그런 여신상 같은 건데 이게 필요합니다. 아이템도 주고 돈도 주고. 해자야 버릴 수가 없어. 아까 저기 내가 똥으로 죽였던, 불똥으로 죽였던 친구구만. 반가워. 자, 체력 회복합시다. 어우, 좋아. 어우, 야. 불! Ambush 때문인지 무조건 crit나 보다. 이제 첫 번째 그거 마법 공격 좋아. 어, Ice Bomb. Ice Bomb. 데미지는 이게 훨씬 높네요. Ice Bomb으로 바꿔. Firebolt 말고. 음, 음, 음. 잔잔한 느낌이 게임이야. 어. 어. Fire attack. 아! 어씨, 위험했어. 아! 아! 아우씨. 아, 죽을 뻔. Heroic Strike. 어, 이런 공격이 있네요. 새로운 기술을 배웠어. 야, 전기역택! Power Strike. 아! 굴러. 음. 아, 야, 일 대일로 싸워야지. 이런 싸가지. 자, 얼음! 아! 어씨, 자식.
아, 아, 아! 응, 그런 큰 공격 따위 안 맞지? 안 맞지? 아! 맞지, 맞지. 음, 맞지. 오케이. 맞지. 아. 분명 힘들게 체력 회복한 것 같은데 다시 달아있네. <laughs> 어. 어, 하나 더 있죠. 보자. 어, 체력, 체력, 체력 주세요. 어, 좋아. 체력 좋아. 어, 게임 재밌는데 근데 약간 배경음악이 없어서 잔잔한 느낌이야. 여러분, 제 목소리가 배경음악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세요. 음, 그냥 발소리 딱딱딱 걷는 소리밖에 없고, 심지어 다크소울도 백그라운드 뮤직이 있는데 이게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라 그런가 봅니다. 아무튼 뭐 물리 엔진은 엄청 괜찮은 것 같아. 어? 야! 불! 아이씨. 자, stat up bumping. 아! 안 돼! Parrying 마자식아 죽여버리지. 좋아요. 어, 하나 더 있고요. 체력, 체력. 어, Blessing? Ice Bomb is blessed. 아, 능력치가 높아지나봐. 보자. Ice Bomb. 아, Ice Bomb 레벨 이가 됐네. 데미지 엄청 늘어나는 건 또 아니구만. 적당히 늘어났는데. 알겠습니다. 이거 불타오르는 거 말고 나 parrying 좀 더 쉽게 해주는 방패로 갈아탈래. 어, parrying을 좀 더 쉽게 해야겠어. 자, 자, parrying 쉽게 해주는 방패 갈아탔어요. 가자. 보스도 parrying이 되거든요, 이거. 네, 보스 제가 우월하게 parrying으로, 아! 이런 싸가지. 어? 불, 얼음. 아, 아, parrying 했는데, 씨. 아, 아, parrying. 아, parrying. 쑤셔버리지. 쑤셔버리지, 이 자식아, 마. Parrying, 자식아, 마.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어? 아, 아, 잘못 눌렀어. 아, 나 씨, 이게 락이 자꾸 풀려. 아, 이건 또 안 되네, parrying이. 얼음! 아, 소리 지르지 마. 번개! 오케이. Stat bumping. Buff, buff, buff 받고 가자. 버프 받고 가자. 어. 버프 받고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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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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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너 그런 무서운 거 하는 게 어딨어. <laughs> 이러지. 얼음! 아! 얼음! 멍청이. 전기! 달려와봐, 마! 켰지? 이 붕, 붕! 붕! 낙. 왜? 꼽냐? 봐봐! 들이대! 들이대, 마! <laughs> 아, 저 기다릴 겁니다. 아, 야, 아! 혹시 모르니까. 얼음! 아! 어, 죽을 뻔했어. 와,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에요. 어디서 들이대? 와, 무섭다. 조커. 어, 민첩 삼에 힘 하나, 지능 하나 깎이고, 힘 두 개 up. Accurate dodge recovers 육십 스태미나. 아, 자, 회피를 잘하면 네, 스태미나 회복한답니다. 난 이게 좋은 것 같은데. 힘! 남자는 힘이지! 어, 칼. Defiant Blast Shield Breaker. 알겠습니다. 잠깐만. Weapon skill이랑 heavy attack 섞으면, 아, 뭐 이런 게 있어? 아, 이런 공격이 있다고? R 누른 상태면, 아, 깝쳐 막. 나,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런 거야. 어, shield 깨는 거다, 이거. 멋있다. 어, 아이템이랑 무기를 다시 강화했을 때, 어, 어, 공짜로. 아, 포션이 낫지. 어, 포션이 낫죠. 공짜 이런 확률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자, 새로운 스킬도 나왔죠. 보자. Headbang. 예, 대가리 뚝배기 깨는 거네요. 완전 내 스타일이야. 와, 게임 잘 만들었다, 이거. 여기 이거 멋있어, 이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거. 음, 동구가 보내드냐. 이러면서 딱 기다렸다가 오면은 어퍼컷. 가자. 뭐야, 너. 얼음! 자식 엄마. 어야, 얘 마법소. 아. 흥! 어, 예. 보이. 전기가 짱이야. 너도 그거 있냐? 어, 아! 아! 어, 일로와, 일로와. 오백사십 데미지 실화야? 오백사십 실화니, 지금? 오백사십이 말이야, 똥이야. 어, 상점. 어? 뚝배기 뽀개는 거. 어. 뭐야, 이거. 와, 무기 진짜 많아. 도끼도 있어. 데미지 오십. 아, 아, 위층에 있나 보구만. 이런 싸가지 없는 것도 싸가지. 나 왜 이렇게 데미지 세냐? 이 칼이 진짜 좋은가 봐. 나 대박 운 좋게 뜬 거 아니야? 어. 빡! 빡! 자식아, 마! 들어와! 들어와! 쪼개버리지! 쪼개버리지! 어, 어디서 들이대? 응? 어, 어, 어. 얼음! 전기! 썰어버리지! <laughs> 허접들. 이 단순한 컴퓨터 놈들. 어, 뭐야. 이거 싸가지. 에?
썰어버리지. 와, 공격이 왜 이렇게 세냐? 아, 나 지금 곧 있으면 밥솥 사러 나가야 되는데. 아이씨. 게임 너무 재밌는 거 찾았어. 얼음! 전기! 아! 아이, 자식. 아, 이거 좀 바꿔야겠어. 이게 상대방 타겟, 이거 타겟 한 거, 이거 락하는 거. 아, 이게 너무 불편해. 어. 아, 스위치 타겟이 있구나. 아, 그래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너무 불편해. C를 눌러야 되니까 자꾸 C 누르다가 한 대씩 맞아. 기분이 매우 안 좋아요. 오케이. 어, 뭐야. Inner Potency 레벨 이. 와, 이거 두 개 끼면은, 와, 쿨 다운이, 쿨 다운이 따로 가네. 이런 싸가지. 와, 데미지 개 좋아. 자, 쿨 다운이 따로 갑니다. 하지만 이게 하나 있는 게 낫겠지. 예. 이렇게 하자. 이런 싸가지 없는 것도 어디서 뭘 던져대. 음, 경우 없는 것들이. 저 위에인가? 어딘가? 아닌가? 저 앞인가? 석상이 있는데 안에 있나? 어, 맵이 약간 복잡한데 이거. Oh yeah, boys. 어, 마나? 마나는 뭐야? 마나는 뭐야? 자, 아, 아, 둘 중 하나야? 아, 빨간색 고를걸. 악마가 짱인데. 어, 잠깐만. 이거 안 열었네. 자, parry shield 이미 좋고요. 어? 어? 잠깐만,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게 뭐야, 그래서. 그냥 parry shield. 아. 어. Chaotic이라고 적혀있는데 뭐가 더 좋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Chaotic. 데미지 오 퍼센트 감소라는 옵션이 붙어있군요. 아, 어, 예. 아까 걔잖아. 자, 보자. 예, 여긴 다 왔다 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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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빠바밤 빰빰. 저 빨간색 뭘까? 빨간색이 뭘까? 맵에 보면 빨간색 있죠? 저기 뭘까? 자, 우선 또 어디서 폭탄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참교육 해줘야겠습니다. 저 빨간색 있는 데부터 가보자. 어? 아니, 지하로 가는 길? 야, 어, 뭐야? 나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때리는 공격이 이렇게 멋있는 공격이 있었어? 차지 공격이야? 오케이. 야, 약간 계속 뛰다가, 어, 와, 개멋있다. 와, 너 엄청 센 친구구나. 몰랐네. 나 그냥 한없이 약한 녀석인 줄 알았는데.
원래 이런 게임 주인공들은 약하디 약해. 그냥 플레이어가 잘 게임해서 플레이를 잘해서 그런 거지. 어, 얘는 뭐 겁나 세네요. 아, 파란색으로 하자. 아, 아, 체력. 좋아. 체력이 최고야. 뭐야, 다 어디 갔어 얘네. 빨간색 불러볼까? 파워 내놔! 뭐야, 이게 sacrifice야 이게? 별것도 아니네요. 아, 여기도 있잖아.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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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뭐야. <laughs> Phantom, Knowledge. 아, 자, 팬텀으로 갑시다. 팬텀 그거죠. 딱 기가 막힌 타이밍에 공격 회피하면 주는 거. 아, 네, 됐습니다. 상대방 불 붙이는 거 몸에. 야, 들어와. 싸가지. 어, 좋아. 어, 너, 너 센 척하는 친구구나. 센 척하는 놈아. 이 센 척하는 놈. 나도 센 척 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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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았어. 아, 다 맞았어. 이 싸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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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아, 나 너무 억울해. 싸가지. 싸가지 팅! 쑤셔버리지. 팔백이야 데미지. 아, 이런 그지 같은 놈한테 체력을 많이 달았다는 사실이 너무 쪽팔리다. 오케이. 어우, 깜짝 놀랐네. 반가워. 대시 어택! 와, 대시 어택 개멋있네. 대시 어택 안 돼? 아, 아, 아. 오케이. 자, 포션, 포션. 나 이제 보스전이야. 보스 체력. 좋아요. 야, 파란색은 대부분 큰 보상은 안 주지만 체력 회복 뭔가를 주네. 일로와. 어? 아니야. 아, 타이밍. 어? 이게 팬텀 어택입니다. 와! 우와! 뒤에서도 찍을 수 있네? 이거 다크소울 뽕짝이잖아. 아니야! 안막, 연막 뭐야? 이런 parry 자식아 어디서 죽여버리지! 죽여버리지! 얼음! 아니, 야! 다 맞았다! 죽여!
썰어버려! 썰어버리지. 아, 진짜 별것도 아닌 게. 아, 진짜 별것도 아닌 게. 얼음. 얼음으로 얼리는 타임 증가. 오케이. Potion. Potion 양 증가. 이거 뭐야? 어, Lower City. Night Blade. 오케이. 어, potion. 그렇지. Potion, 그렇지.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High Castle? Lower City 가봅시다. 어, 뭐야, 나 철퇴 나왔네, 철퇴. 와, 어느 게 데미지 센 거야? 힘! 힘! 남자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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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남자는 뭐다? 힘이다. 아, 내가 stat을 이렇게 찍어서 내가 warrior가 됐구나, 지금. Attack when sprinting will do a charge slash. Can be activated once per. 아, 십 초마다 한 번씩 execution damage 육십 퍼센트는. 와, 아, 이거를 찍는 거에 따라서 다른 클래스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구나. 아, 잠깐만, 이거 칼 완전, 이거 무기 개쓰레기인데? 봐봐. 데미지 삼십 퍼센트 더 주는 대신 오십 퍼센트 데미지 더 받아. 이거 빨리 상점 가서 바꿔야 돼, 이거. 아, 그냥 이거 버릴까? 이 칼이 더 좋은 것 같아. 어, shield break. 아, 데미지는 이 철퇴가 짱이야. 그래. 안 맞으면 되지. 다, 다 그냥 뭐, 뚝배기 깨버리면 되지. 그쵸, 여러분? 오, 새로운 map. <clears throat> 어, 야, 뭐야. 야! 뭐야, 공격 이게 다야, 얘. 아, 이거 스태미나를 너무 잡아먹어. 오케이, 공격 스킬은 뭐 있는지 봅시다. 공격 스킬 없습니다, 얘는. 무기 스킬. 얼음! 와. 어? 뚝배기, 뚝배기. 어? 뚝배기, 뚝배기. 와, 천삼백 real 뚝배기다, 이거. 자, 얘는 parry용으로 써야겠네요. 공격이 너무 느려서 싸우기 힘들다. 뭐야, 이거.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모닝스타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봐. 와. 여러분, 이거에 맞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에. 어? 이거에 맞는다고 생각해봐. 와, 어, 이거 딱이다. 썸네일, 썸네일 각, 썸네일 각. 딱 이렇게. 썸네일, 딱 썸네일. 풋맨. 어쨌든, 뭐야, 너. 야, 아, 이런 싸가지 갑자기 갑툭튀 뭐야? 갑툭튀, 갑툭튀, 뭐야? 갑툭튀, 갑툭튀. Heavy 공격 뭐 있지? 와, heavy 공격이 미쳤네. 약간 앞으로 가는데 모션 좋아. 아이, 야, 뭐야, 막아버리네, heavy 공격을.
Phantom attack! 뭐야, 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아니, 야! 아! 싸가지. 어, 싸가지. 싸가지 아주 그냥 썰어버리지. 와, 진짜. 야, 들어와. 어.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좋아요. 뚝배기를 깨버리죠. 아니, 체력 많이 없어. 이 무기가 다 좋은데 약간 아쉬운 게, 아, 아쉬운 점이 있어. 얼음! 아, oh yeah, boy. 김오기. 음, 이게 점점 더 많은 스킬이나 이런 게 개방될 수, 어? Heroic Strike. 와, strike with full power and spirit cannot be blocked. 막을 수 없는 아주 강력한 공격. 어머, 너무 좋아. 반해버려. 막을 수 없는 강력한 공격. 우와, 홀. 아, mana가 단다는 게 여기 이게 mana군요. 왼쪽 위에. 오케이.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아, 나 죽었어. <laughs> 뭐야, 나 이렇게 죽는 게 이렇게 임팩트가 없어? 아, <laughs> 아, 죽는 게 임팩트가 너무 없어. 아, 이거 영상 이거 하나 잘라야 되겠는데?
네, 여러분.
자, 어쨌든 새로운 스킬들을 많이 배웠네요. 자, 우선 이게 한번 맛보기 해봤는데 옴니풋맨 아주 게임 겁나 꿀잼입니다. 자, 다음 판 이어가기 전에 다음 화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밥이었습니다.